안녕하세요. 신차 정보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예스웅카티비의 웅대리입니다. 오늘은 웅대리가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릴 신차 소식은 바로 요즘 벤츠의 할인이 정말 미쳐버리죠. 그래서 웅대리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왜냐고요? 고객님들께서 문의 오실 때마다 벤츠 할인이 너무 작아서 웅대리의 어깨가 엄청 움츠려드렸는데요. 이제는 고객님들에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게다가 삼월 기준 비엠더블유의 할인이 폭망해버려서 오히려 지금이 벤츠의 구매 적정 시기라고 웅대리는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할인 조건이 좋은 두 차량을 웅대리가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현재 파격적인 벤츠의 할인 프로모션 중에서 가장 좋은 조건의 두 차량은 바로 이삼오공 에이엠지 라인, 이삼오공 익스클루시브, 그 다음에 S 사백 D 차량입니다. 이삼오공 에이엠지 차량은 할인 금액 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 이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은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S 사백 D 차량 같은 경우에 개인 기준 지난달 대비 상당히 높은 금액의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되었죠. E클래스는 벤츠의 대표적인 비즈니스 세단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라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정말 E클래스 할인이 너무 적어서 이런 할인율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 이거 다 사실 아시죠? 하지만 지금은 가능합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벤츠 할인 프로모션만 주구장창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만큼 벤츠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정말 지금 찬스 꼭 잡으셔서 구매 서둘러야 합니다. 찬스예요. 왜냐면 벤츠 이놈들이 할인율을 수시로 높였다가 낮췄다가 들쑥날쑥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할인율이 높을 때 찬스를 잡아서 구매하셔야 후회 안 하십니다. 야무지게 기회를 딱 잡는 자가 승리한다 보실 수 있겠네요. 그래서 작년에 벤츠를 할인 없이 구매하셨던 분들은 상당히 배 아파하시는 <laughs> 상황입니다. 정말 우프다고 할 수 있겠죠? 지금 할인이 너무 공격적이고 파격적입니다. 또 두 번째로 할인이 높은 라인은 바로 S클래스, 바로 벤츠의 대표적인 명실상부 최고의 플래그십 세단 S 사백 D 차량입니다. 무려 개인 기준 할인 구 퍼센트가 적용되는데요. 할인 금액으로 보시면 약 천오백오십만 원 정도 적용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할인 금액은 동급 차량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보다 무려 두 배가량 높은 할인 금액인데요. 원래 S클래스는 대기기간도 정말 길고 할인 금액도 정말 미미한 차량입니다. 진짜 이 할인 금액 보면은 벤츠가 정말 작정하고 팔라고 달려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뭐 저와 고객님들, 구독자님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니까 뭐 저희는 웃으면서 박수 칩시다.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좋은 물건을 남들보다 저렴하게 샀을 때 오는 쾌락. 저는 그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런 좋은 기회 무조건 제 구독자님들과 고객님들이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이 재고는 한정 색상으로 진행되니 무조건 저한테 빨리 연락 주시는 분들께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면허증부터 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차량부터 빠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정 색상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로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왜냐, 고객님들의 선택은 되게 중요하시잖아요. 왜냐면 차는 뭐 내가 삼 년을 타던 사 년을 타던 오 년을 타던 내 발이 되는 신발과도 같은 건데 질리시면 안 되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가셔도 웅대리가 할인 플러스 알파 천만 원까지는 약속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은 웅대리가 파격적인 벤츠의 삼월달 할인 프로모션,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조건의 두 대의 차량을 선정해 보았는데요. 이번 달은 웅대리가 박리다매 형식으로 적게 남기고 많이 팔자는 마음으로 영업하고 있습니다. 최저 수수료, 저금리 금융사도 웅대리가 확보해놨으니 웅대리에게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단 리스 렌트 조건으로 진행 가능하신 상품이시고요. 먼저 받으신 견적도 있으시다면 웅대리에게 첨부해 주시면 웅대리가 단 만 원이라도 저렴한 견적으로 최저가 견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밤잠 설쳐가며 노력할 자신이 있으니 무조건 연락 주시면 웅대리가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웅대리의 오픈 채팅방, 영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 문의 주시면 웅대리가 언제든지 친절하고 빠르고 신속하게 상담 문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상당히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